매일 말씀 묵상, 오늘 9월 17일 읽을 말씀은 사무엘하 13장, 에스겔서 20장, 시편 66, 67편, 고린도후서 6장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을 알고 그 하나님의 이름을 통하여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아는 축복이 우리들에게 있다. 하나님은 그 이름을 알려주시고 그 이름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그 이름을 우리들이 안다라는 이야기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안다라는 거죠. 무엇보다도 우리들의 삶에서 필요한 일은, 우리들이 애쓰고 힘써야 될 일은 그 이름을 듣고 그 이름을 아는 것입니다. 먼저 에스겔서 20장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는 것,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를 얻어 정말 강성한 나라가 되어졌는데 그들이 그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의 이름을 거역했습니다. 모욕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그 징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는 마지막 44절, 이스라엘 족속 내가 너희의 악한 길과 더러운 행위대로 하지 아니하고 내 이름을 위하여 행한 후에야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백성들의 악함과 더러운 행위, 그것을 그대로 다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멸망당하는 것이죠. 똑같이 우리 인간 모두가 다 그 죄의 값을 하나님께서 물으신다면 모두가 다 멸망당할 것입니다. 불로 더 태워진다든지 없어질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더러운 악한 길과 더러운 행위대로 하지 아니하고 내 이름을 위하여 행한 후에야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으로 치유하고 회복하시는, 돌이키게 하시는, 또 깨끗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이 일을 행한 후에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게 되어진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어떻게 아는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들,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역했던 우리들을 다 벌하지 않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돌아설 수 있는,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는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의로 삼으시고 사셨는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 자신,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자비로움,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이 세상에 선포하심으로 그 이름이 높임을, 그 이름이 경배를 받게끔 하시기 위함이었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더더욱더 하나님의 이름을 알게 되어집니다. 또 하나님의 이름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게 되어짐으로 하나님을 경배하게 되어진다는 거죠. 고린도후서 6장의 말씀입니다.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죄인인 우리들을 부르셔서 우리들의 아버지 되시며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 분명히 우리들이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들이 신분 변화가 일어난 것, 죄에 사로잡혀 있던 우리들이 이제는 죄의 자녀가 아닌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의 자녀였던 우리를 해방시켜 주셔서 그리스도의 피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는가? 하나님의 이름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 이름을 기억하고 그 이름의 가치대로 살아가라라고. 오늘 고린도후서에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 성전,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진 것을 기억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곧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하게끔 살아가라. 우리들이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안다라면, 그 하나님의 이름의 거룩함을 안다라면 우리들의 삶에 정말 그 하나님의 이름대로 거룩함이 넘쳐나는 삶을 살아가야 되겠죠. 사무엘하 13장의 말씀입니다. 암논과 다말의 이야기죠.
참으로 악한 그 힘으로 제압하고 또한 어떻게 보면 제압하고 나서 그 사랑했던 그 마음이 오히려 증오가 바뀌는, 정말 사람의 그 악함이, 사람의 행하는 것이 더러운 죄들이, 죄악의 모습이 그대로 나타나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 죄, 그 악함을 보고도 압살롬은 암논이 20절부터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되 네 오라버니 암논이 너와 함께 있었느냐? 그러나 그는 내 그 오라버니 누이가 지금은 참 잠잠히 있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라 하니라. 이에 다말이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의 집에 있어 처량하게 지내니라. 다윗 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지금 다윗이 하나님의 그 정의, 하나님의 이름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이름대로 그 죄에 대하여서 벌하지 않고 그냥 마음으로 심히 노한 상태로만 있었다는 겁니다. 이 일로 인하여 정말로 이후에 압살롬의 복수 또 압살롬의 반역이 시작이 되어진다는 거죠. 만일 우리가 사도 바울이 이야기한 대로 하나님의 성전, 곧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는 삶을 살아간다면 그 이름에 맞게끔 우리들의 삶의 모든 것들을 제어하고 모든 것들을 살펴보며 하나님의 이름대로 나의 삶이 이루어지기를 애쓰고 힘써야 될 것입니다. 조금이라도 죄를 보게 되어진다면 그것을 용납하지 말고 반드시 씻고 돌아서서 버리고 회개하여 하나님의 거룩함, 하나님의 이름대로 합당하게끔 우리들의 삶을 만들어가는 것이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이죠. 시편 66편 67편의 말씀입니다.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그의 이름의 영광, 하나님의 이름이 얼마나 큰지, 하나님의 이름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알고 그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름의 가치대로, 그 이름의 무게대로 그 이름을 중요시 여기며 경배하며 찬양하라라고 시편 기자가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그 이름의 영광을 찬양한다는 이야기는 그 이름이 가진 그 이름의 가치를 분명히 알아야 찬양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름이 무엇인지, 그 이름이 행한 것이, 그 이름으로 우리가 어떠한 일을 경험하였는지를 시편 기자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에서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이름의 가치대로 나는 살아가고 있는가? 그 하나님이 여호와의 이름을 알고 그 이름의 가치, 또 이름의 무게, 이름의 보배로움을 알아서 그것을 경배하고 그것을 찬양하며 또한 그 이름을 가지고 그 이름이 이제는 나의 이름이 되어져서 그 이름대로 나의 삶을 만들어가고 이루어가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나의 이름으로 삼아 주셔서 나의 삶을 거룩하게 만들어 주시고 계시는지를 되돌아보며 점검해 보면서 정말 하나님께 간절히 겸손히 은혜를 구하여 조금이라도 그 이름에 누가 되어지지 않는 그 이름대로 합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구하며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부족한 나의, 부족한 우리들의 이름이 하나님의 이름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감추어져서 그 영광이, 하나님의 거룩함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드러날 수 있는 축복된 하루와 인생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